안녕하세요. 자, 오늘 락 오브 에이지 삼 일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매드피스트란 게임을 알아서 게임을 하다가 멘붕에서 설마 이걸 하는 게 아니고요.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야, 나이스 스토리! 오케이. 자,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그때 보스를 만나는 길이었나? 빠라바라바라바 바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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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바라바라바. 여기로가 여기 여기 깬 건가? 그래, 여기로 하면 되겠군. 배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돌 굴러가유. 여기가 무한한 우주인가? 음, 우주구만. 석상에 하나 있어. 위트카, 뭐야? 목에서 대포 나왔어. 피디몬트? 피디몬트라는 사람이랑 붙는 거구만. 덤벼라. 뭐야? 아, 쟤가 보스야? 매드피스트. 아니, 매드피스트 말고! 아, 얘가 보스예요? 얘는 어디 때려야 돼? 야! 야, 어디 때려야 돼? 이 자식아. 주먹돌! 주먹, 아, 중요, 아, 아, 진짜로? 아, 레알? 이 게임이 너무, 허허, 허허, 당황스럽, 허허. 구라치지 마라. 진짜로? 진짜로? 진짜 거기 때리라고? 아, 뭐 게임이 이래! 아, 아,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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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립은 거기까지. 에이, 구라, 에이, 너무 구라다. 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어? 어? 아, 이렇게 때리는 거구나. 아, 아, 그래? 아, 그래? 진짜야? 아, 그래? 하하, 하하하하, 하하. 에이씨. 진짜, 진, 아, 진짜, 아, 아, 진짜로? 그래, 그래. 아, 아, 돌이 깨졌네. 아, 타이밍 맞춰서 진짜, 또 진짜 때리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자자자자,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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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아, 야, 이거 안 올라가죠? 가자, 가자, 들어가. 아! 어, Restart game. 오케이. 아, 진짜, 아, 진짜로. 아, 근데 괜찮아. 저기는 돌, 거기 맞으면 아파. 여자라서 모르. 아, 이상한 말 하지 마, 좀! 아, 왜 그래? 아, 야! 그런 말 하지 마! 아, <laughs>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왜 그래? 아, 그러지 마. 아우, 씨. 이상한 말 하고 있어. 자, 여러분들, 자, 자. 아야, 아니, 야, 채팅 더럽잖아. 그럼. 맞으면 아파요, 누구든지. 아, 참, 그, 어허, 어, 그만하세요. 어허. 자, 자, 여기서. 자, 대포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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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오, 오면, 오면 바로 때립니다. 오면 바로 때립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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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잠깐만, 이거 안 가져. 야, 뭐야. 이거 안 가져. 야, 저거 안 가지는데?
동상아, 안녕? 빵! 아! 와우! 야, 모가지 부서졌어! 뭐야, 쟤? 괜찮냐? 쟤 모가지 부서졌어. 쟤 왜 저래? 야, 쟤 모가지 부서졌어. 멈췄다, 쟤. 뭐지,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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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맞자. 아, 지금 들어가면 안 되네. 어, 뭐야? 야, 야, 짜, 짜, 짜그만 돌 됐는데? 음, 지금 들어, 지금 들어간 게 아니야. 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고통이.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중령님은 참으로 잔인하시군요. 뭐가! 게임이 이런 거라고! 빵! 빵! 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아, 씨. 아씨. 야, 게임 이런 건데 왜? 아, 진짜! 몰아가지 마! 아, 아니, 미안한 걸 미안하다고 하지. 그럼 어떡해. 아. 오케이, 이거 깨버리고. 대포 때려, 대포 박살났다. 저기요. 아, 저기요. 아, 저기요. 잠깐만, 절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왼쪽으로 올라가서 가자. 잠깐만. 자, 여기서. 자, 미안하다. 한 번 더 때려야 될 것 같다. 미안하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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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잠깐만. 야, 근데 저거, <laughs> 나 진짜 미치겠네. 저 때리는 게 너무, 아, 어떡하라고, 너무 보고. 제발. 자, 여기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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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여기서. 야, 왜 대포 다 박살나가. 뭐야. 아, 맞춰야 되는구나, 이제 여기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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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기다려, 기다려. 야, 미안하다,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일부러 나 너에게 악감정은 없어. 근데 게임이라. 어, 야, 잠깐만. 와! 어, 씨, 피해? 넌 죽었어, 이 자식아. 그걸 피해? 이 자식아. 넌 오늘부터 큰일 났어, 이 자식. 가자. 넌 이제 오늘부터 큰일 났다, 이 자식아. <laughs> 큰일 났다, 이 자식아. <laughs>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수십억의 생명이라니, 뭔 소리. 뭐, <laughs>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어, 중령님 말까기. <laughs> 아, 이상하다. 아, 진짜로 여러분들 그런 거 하지 마요, 진짜. 아, 제발. 결국 중령님도 제대로 아는. 아, 어쩔 수 없잖아. 게임인데 기분 나쁘네, 저거. 못 맞췄잖아, 지금. 잠깐만. 안 돼, 여러분들 저거. 아니야, 저거, 저거 매우 나쁜 거긴 한데. 미안해! 아! 아! 어우, 어우, 씨. 수십억 생명을 중력은 오늘 죽였습니다. 빅토리.
오, 여기로 여기로 가죠. 네, 요, 여기서 게임하면 되죠? 네, 여기서 게임하면 돼요, 여러분들. 어우. 어우. 아, 근데 채팅이 더 웃겨. 뭐야? 배, 배추스? 어우씨. 어우. 뭐야? 사람 다 먹었어. 뭐야? 비너스래. <laughs> 뭐야? 디진? 디존? 뭐지? 와, 맵 봐. 이게 어떻게 되는 맵이지? 와, 맵 봐라, 야, 이거, 와. 약간 좀 극혐인데, 이거? 맵이? 야, 맵이, 맵이 좀 극혐인데, 여러분들? 맵이 좀 많이 극혐인데? 오케이, 오케이. 투자 이렇게 딱 해놓고, 여러분들. 어, 처음에, 어, 그냥, 어, 여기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여기, 요쯤, 요쯤, 오케이, 요쯤이 좋겠다. 오케이, 이렇게 딱 해놓으면 깔아놓으면 돼. 어, 깔아놓으면, 못 올걸? 성벽을 이렇게, 오케이, 출발해! 출발! 아, 근데 이게 투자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맵 진짜 어려운데? 야, 맵 진짜 어려워. 이거 어떻게 가? 야, 쟤 철공했어. 헐! 철공 니마 매너점. 엄마 성벽 바사! 아, 저거 조금씩 부수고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잠깐만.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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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자, 여기서 돌아! 힘내! 와! 깨지지 마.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점프하면 내구도가 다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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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열쇠 먹고 갈까? 아니야, 열쇠, 열쇠, 열쇠 먹지 마, 지금. 지금 열쇠 먹을 때가 아닌 것 같아. 나이스! 이렇게 딱 넘어가지고, 이렇게 딱 가가지고, 어? 이렇게 떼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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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사! 파! 그렇지! 이 뚱보 자식아, 먹을 걸 다 처먹었다 이거지? 이게 여기서, 음, 이게 안 되는구나. 아, 이거를, 그러면, 여기 이렇게 딱 해주고, 어, 이거 이렇게 깔아두죠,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깔고, 어, 성벽을 이렇게 깔고, 얘도 여기서 코끼리 깔아두고, 어, 얘를, 이렇게, 이렇게 딱 깔자.
이렇게 깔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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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렇게 깔아두면 돼. 야, 이렇게, 이렇게 깔아두면은 절대 못 막을걸? 뻗어! 야, 상대 또 철공 아니야? 아니겠지? 상대도 박았나, 여러분들? 상대 박았겠지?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 저게 투자가 왜 중요하냐면, 이게 투자를 하면은 여러분들 봐봐. 이거 왼쪽 보면은 밑에 계속 돈이 추가적으로 계속 올라요. 지금 이백 원씩 오르죠? 출발했다. 쟤 나보다 느리네. 야야야야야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나무, 나무? <clears throat> 야, 나무도 가진다. 야, 나무도 저거 되는구나. 오! 야, 이거 근데 <laughs> 이 맵 너무 점프맵이야. 마크론이야, 이거 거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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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열쇠만 먹자. 열쇠 안 먹어졌다. 아, 제발! 아우, 안 가지네. 안 가져, 저게. 가지게 해줘요. 자, 여기서 점프! 이렇게 딱 해주면 돌에 안 맞지 않고 이렇게 딱 간 다음에, 자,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나이스! 코끼리야, 막아! 안 돼! 코끼리 죽어! 아, 망했다. 야, 큰일 났다. 데미지 엄청 많이 조금 줬는데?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잠깐만, 이거를 여러분들 이렇게 깔아두고 성벽을, 아니야, 지금 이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잠깐만, 일단 <laughs> 이거 성벽을 이렇게 깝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어떡해! 야! 소들, 소들, 소들아! 소들아! 그렇지, 그렇지. 야, 공 어디서 오고 있어? 어딨니? 뭐야, 다 왔는데? 왔다, 왔다. 야, 어디, 얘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다. 막! 뭐야, 쟤 계속 떨어져! 한 방에 안 죽는데 공 좋은 걸로 가면 한 방에 죽일 수 있지 않나요? 이게 공 데미지가 이천 원인데 천 원 추가해요. 공격력이 십 퍼센트 추가, 십 퍼센트. 그래서 전 그냥 안 써요. 아이고. 왜 그러니? 야, 잘 막았나? 어, 야, 야, 맞네. 야, 야, 저거 다, 거의 다 박살냈다. 나이스. 아니, 야, 자, 이번에, 이번에 못 끝내면 내가 질 수도 있겠는데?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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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이고, 야, 이거. 야! 지름길 택할래, 나는! 아! 안 되는구나. 아, 지름길 될 줄 알았는데 안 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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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제발. 지름길, 지름길, 지름길. 맨! 맨! 때리지 마요! Oh, no! 와! 야. 아, 큰일 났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발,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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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돌림! 돌림 나에게 힘을! 아, 제발! 야, 이거 깨지면 안 돼. 이거 깨지면 안 돼. 깨지면, 아, 깨지면 안 돼. 깨지면 안 된다고! 깨진 것 같아. 아, 깨진 것 같아. 아, 저 출발했어. 어떡해, 어떡해. 야. 야, 깨지면 안 됐어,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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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라도 먹자. 열쇠도 못 먹었어! 아, 이거 데미지 이러면 약한데. 큰일났다. 빨리 가자, 그냥. 빨리, 빨리, 빨리 출발이라도 해, 그냥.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출발이라도 해, 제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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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거야, 그거야, 이 자식아! 그래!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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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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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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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이번 거만 막으면 돼요, 이번 거. 자, 이번 거, 이번 거 막아야 돼. 이번 거, 이번 거, 이번 거, 이번 거, 이번 거, 이번 거. 코끼리님! 어, 여기서, 어, 이거를, 여기를, 여기를 때려주세요. 자, 때려주시고, 자, 때려주시고, 때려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성벽으로 막아두시고, 폭탄을 이렇게 똑똑똑 깔아주시고. 아, 야, 이걸, 이거를, 바람을, 여러분들 바람으로 이렇게 딱 해놓읍시다. 코끼리야, 제발. 코끼리야, 제발. 이건 안 먹어라! 짠! 빡빡! 안 돼! 나이스! 받아! 야, 이거, 이거 됐어, 됐어, 됐어. 야, 저 못 죽여. 여러분들 왼쪽 봐봐, 왼쪽 봐봐. 쟤 나 못 죽일걸? 야, 코끼리인데 들어갔어? 레, 야, 코끼리인데 들어갔어? 들어갔나? 못 들어가지 않을까, 여러분들? 들어갔니? 설마 들어갔니? 야, 공 부순 건가? 아, 너 공 완전히 부순 거 같은데? 아, 너 공 완전히 부순 거야. 깼지, 깼지! Nice, nice, nice! 공 깼어, 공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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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가자, 여기로. 와, 야, 얘, 얘도 진짜 많이 깔아놨다. 제발요. 제발요. 그냥 좀 지나가게 해주세요. 제발요, 손님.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죄송합니다. 야, 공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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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저, 저, 저. 폭탄님 지나갈게요. 야, 그럼 야, 이거 열쇠 먹고 가자. 나도 이거 열쇠 먹고 갈게요. 잠깐만. 자, 여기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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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아, 열쇠 먹어야 된다고! 열쇠! 네, 이거 저 위에서 먹어야 되네. 이거 큰일 났다. 야, 잠깐만, 야, 잠깐만. 공아! 천천히 가, 너! 얌마! 얌마, 천천히 가야 돼, 너! 아! 야, 큰일 났어! 야, 야, 잠깐만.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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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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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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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나 맞추지 말아 주실래요? 제발요. 제발요. 나 맞추지 말아. 와! 돌덩이! 끝났다, 빠빠. 마! 빵! 아, 살짝 구경하고 있죠, 오른쪽 위에. 이 자식이 사람 먹으래, 이 자식아. 야, 오른쪽 위에 구경해보자. 나 저 구경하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뚜까 맞아, 이 자식아. 나 오른쪽 위에 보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아, 끝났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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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야, 못 올걸? 야, 저 방어막 엄청 튼튼하게 해놔가지고. 가지나? 보자.
야, 컴퓨터 쟤 가질라나? 야야야야야야, 뚫어봐 이 자식아. 그걸 뚫나? 레알 뚫는다고? 내 완벽한 고귀한 성벽을? 진짜? 오, 진짜 뚫었네. 야, 여기도 뚫나? 어, 못 뚫지? 못 뚫지? <laughs> 헤헤헤! 거길 있지랑 바보야. <laughs> 너 있지랑. 헤헤헤. 아이고, 두드려 맞네 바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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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다 박살나갔네. 아이고, 아이고, 또 떨어졌네. 야, 그러겠다. 어, 잘 가라. 나이스. 야, 개쩔어, 개쩔어. 이게 다음 위치로 가죠. 배틀. 아, 야, 이게, 이게 제일 재밌어요. 저거 막는 게 제일 재밌어. <laughs> 뿌직. 뭐야, 여기? 꽃다발이다. 후! 뭐야? 루이스 엑스. 저게 십 몇이지? 응? 어우, 씨. 미친 거 아니야? 이 게임 왜 이렇게 더러워? <clears throat> 루이 십사. 아, 루이 십사 세. 보자. 자네는 얼마나 잘하는 사람인가 한번 보지. 잠깐만, 이거를 일단 여러분들 일단은 투자를 일단 해야 되는데, 여기쯤에 이렇게 딱 짓고 딱 짓고 딱 짓고. 오케이, 다 지은 건가? 오케이, 다 지었어, 다 지었어. 일단은 여러분들 이렇게 다 지어놓고, 어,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일단 일단 이렇게만 깔아놔. 일단 이렇게만 깔아놓고 전 여기를 이렇게 슉 들어와서 이렇게 간다는 거구만. 아, 이게 애매한데. 야, 길이 길이 너 좀 애매해. 오케이, 출발. 고고고고! 얘 방어 어떻게 했나 한번 보자. 와, 맵이 이렇게 돼 있구나. 야야야, 열쇠다, 열쇠다, 열쇠다. 야, 열쇠 좀 먹고 가자. 이타다키마스. 가자, 가자, 가자. 뭐야 저거? 야야야야야. 야, 쟤는, 쟤, 쟤는 공 굴리면서 어떻게 나한테 막 하는 거야? 컴퓨터지? 자, 여기로 이렇게 슉 갑시다. 자자자자, 빠르게 가자, 빠르게 가자, 빠르게 가자. 빠르게 가자, 빠르게 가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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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저거 뭐야? 아, 바람을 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떤 건지 알았어. 어떤 건지 알았다. 오케이. 아, 이렇게 가면 느리구나. 아, 여기로 가야 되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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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 너의, 너의, 너의 공의 클래스를 보여줘. 제발, 제발! 안 돼, 때리지 마! 아, 얘 투석기가 이번에 없네. 얘 이번에 투석기가 없다. 달려라! 슈퍼공! 야, 빵빵! 나이스! 야, 돈 봐봐.
<laughs> 돈 봐봐, 여러분들. 와, 돈 클래스가 <laughs> 야, 돈 클래스 봐봐. 잠깐만, 이거를 약간 요런 식에다가 다 깔아놓고, 요런 식에다 깔아놓고, 여러분들 이거를 이렇게 투석기를 깔아둡시다. 투석기 깔아두면은 못 올걸? 이렇게 딱 이렇게 폭탄도 이렇게, 오케이, 폭탄, 폭탄들 이렇게 깔아두고, 어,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성벽, 자자자자 이렇게 해놓고, 잠깐만 잠깐만 벌써 야 돈 돈 돈 돈 돈 다 쓰고 다, 다 쓰고 갈래. 오케이, 출발 출발 출발. 야야 저렇게 해놓으면 못, 못 갈 것 같은데? 야, 삼백오십 원짜리가 진짜 데미지가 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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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렇게 해놓으면 되겠지? 어머, 폭탄이네. 안녕. 어머, 삐삐거리지 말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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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출발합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저, 저 일로 갈게요. 조금만. 일로 저, 와, 야, 야, 태양공이야. 야, 태양공 깰 수 있겠지. 이번에 많이 깔아놨으니까. 못 깰라나? 야, 일단, 일단 빨리, 빨리 들어가자. 일단 빨리 들어가긴 하자, 일단. 일단 여러분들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내가 봤을 땐 이거 들어갈 수 있어. 나이스, 파트. 나이스. 아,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나이스. 이거 박는 게 왜 나왔냐면, 오케이. 나이스! 태양 깼어! 태양 깼어! 태양 깼어! 여러분들 태양 깼어요, 지금. 여러분들 오른쪽 위에 보이시죠? 태양 깼어요, 지금. 태양 주머니 깼어, 지금. 야, 태양 깼어, 지금. 오케이. 나이스! 가자! 안 깨졌잖아! 오! 빠사! 이거지? 자자자자, 여기서, 여기서. 자, 여기서. 자, 얘 공이 많이 내려왔을 것 같은데? 그렇지. 공이 많이 내려왔을 거야, 이거. 이거 코끼리를 여기다, 여기다 깔아두고, 여러분들. 성벽을, 성벽을 이렇게 깔아놔. 깔아두고, 폭탄, 폭탄. 폭탄도 이렇게 깔아두고, 자, 여기 뒤에서 공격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렇게. 어, 여기서 이렇게. 자, 성벽도 이렇게. 나이스! 공 오고 있냐? 야, 공 다 박살났는데? 얘 불, 불공 다 박살났어. 한번 좀 여러분들 구경이나 한번 해볼까요? 빠빠! 어. 빠빠! 더럽게 느리네? 봐봐. 빠! <laughs> 못 온다, 못 온다. 여러분들 저거 못 들어요, 여러분들. 야, 개쩐다. 야, 봐봐. 저 코끼리 때문에 여러분들 저기 뚫을 수가 없어. 일본 공 봐봐. 저 더 박살나겠다, 저거. 저 박살날걸? 야, 박살 안 나냐? 아, 근데 저거 전 중앙 가서 열쇠 먹고 갈게요. 저 못 깨, 못 깨. 저 여러분들 저거 못 깨. 야, 개쩐다, 진짜. 깼어, 깼어. 저 여러분, 여러분 상대 공 박살났어요, 지금. <laughs> 와, 야. 자, 안녕하세요, 친구. 아싸, 열쇠 감사합니다. 야, 상대 열쇠 깨졌어, 지금. 저 바람을 저거를 저렇게 깔아놓는구나. 근데 바람이 이렇게 외진 곳에선 별론 것 같아.
안녕. 안녕. 이거 때릴까? 이씨. <laughs> 이거 어떻게 먹어? 저 안 먹어지네. 점프해도 안 먹어져, 저거 점프해도. 제발, 제발. 잠깐만. 잠깐만. 오. 점프. 나이스. 떨굴러 갑니다! 야, 죽방공! 빵! 아, 네, 제가 구경이나 할까요? <laughs> 엉덩이 실룩실룩거리네. 아, 구경이나 하자, 위에 거. 어. 오, 점프해서 잘 피하고 다니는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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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임마. 그래, 그래, 그래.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어. 아, 이제 여기 온 건가? 야, 빨리 가봐. 야, 얘 컴퓨터 개 못하는데, 여러분들. 아까 엄청 그때 잘했었는데. 뭐지? 제 공 또 박살날 것 같은데? 이거 안 나오나, 영상? 우리 얘 깨고 있죠? 이씨. 안녕하세요, 천사님. 엄마! 어머, 천사님 목소리가 굵으시네. 변성기인가봐요. 사람 없나, 여기? 어, 저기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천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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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천사님 목소리가 굵직굵직하셔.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시민인가요? 어머, 뭐지, 어떻게 생긴 거예요, 님은? 어머, 저 길 좀 지나갈게요. 어머, 저 길 좀 지나갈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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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얘 안 죽는데? 야, 쟤 안 죽는다, 쟤. 야! 이야, 빨리! <laughs> 야, 쟤 온다, 쟤 온다, 쟤 온다. 여러분, 너무 위에 거 한번 봐보죠. 야, 얘 컴퓨터가, 컴퓨터가 아예 못 와, 그냥. 코끼리만 있어도 그냥 못 오는구나. 그냥 끝내죠, 여러분들. 난 좀 강력한 상대를 만나고 싶군. 뭐지? 좀 강력한 상대를 만나고 싶은데.